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넘버스에서 조건 하이라이트는 셀 안의 텍스트 스타일이나 컬러를 셀 안에 입력되는 값에 따라서 변경되게 해줍니다. 이런 방법은 데이터의 변화를 시각화하여 빠르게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주식 테이블을 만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표인데 주식 ticker와 가격, 그리고 주가 변동을 나타내는 수치들이 들어 있습니다. 변동값에서 어느 주식이 상승하고 하락했는지가 마이너스 기호로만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표에서는 변동치를 한눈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표에 조건 하이라이트를 적용하여 변동값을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변동값 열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C열의 헤딩을 선택합니다. C열이 선택되지만 머릿말이나 꼬릿말은 선택되지 않습니다. 이제 우측 사이드바에서 포맷 탭을 선택하고 셀에서 조건 하이라이트를 클릭합니다. 규칙을 추가해서 숫자에서 다음보다 큼을 선택하고 영을 입력합니다. 채우기는 녹색을 선택합니다. 또 하나의 규칙을 추가해서 이번에는 다음보다 작음을 선택하고 역시 영을 입력합니다. 채우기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숫자가 입력된 셀은 녹색으로, 마이너스 숫자가 입력된 셀은 적색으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주식이 상승하고 하락했는지를 시각적으로 쉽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이라이트 규칙 보기로 들어가서 기존의 규칙에서 색상 채우기에서 녹색과 빨간색 텍스트로 변경해 봅니다. 다음 테이블에는 학생 테스트 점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상위권 점수와 하위권 점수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먼저 성적열을 선택하고 셀 옵션에서 다시 조건 규칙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다음보다 크거나 같음에서 구십을, 다음보다 작음을 칠십으로 해서 색상을 채워서 구분해 봅니다. 적용한 조건 하이라이트를 삭제하고자 한다면 셀 옵션에서 하이라이트 규칙 보기를 선택하고 규칙 옆에 쓰레기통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최고 성적을 거둔 학생들을 테이블에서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조건 하이라이트 자체에서는 구분해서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최고 점수 학생을 함수를 통해서 구분해 내야 합니다. 우선 꼬리말 행 세 개를 아래쪽에 추가합니다. 꼬리말 행은 테이블에 포함되지 않고 구분됩니다. B열을 더블 클릭해 보면 학생 점수가 들어있는 셀들만 선택되고 머릿말이나 꼬릿말은 제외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꼬릿말에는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셀에 평균 함수를 나타내는 average와 값은 B를 입력합니다. 소수점 이하는 일만 표시하겠습니다. 다음에 최고점을 표시하기 위해서 함수 max와 B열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최저점을 나타내는 min 함수와 B열을 입력해서 구합니다. 이제 조건 하이라이트를 적용하기 위해 B열을 선택하고 셀 옵션에서 조건 하이라이트를 추가합니다. 규칙은 숫자에서 다음과 같음을 선택하고 조건 입력란에 우측 엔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테이블에서 최고점 셀을 선택하고 조건 하이라이트는 녹색 채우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최저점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규칙을 추가하고 다음과 같음에서 최저점을 선택하고 빨간색 채우기를 합니다. 시험 점수를 수정하면 이 조건 하이라이트도 업데이트됩니다. 이번에는 상위 세 명과 하위 세 명의 점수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순위 함수를 이용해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측에 열을 하나 더 만듭니다. 그리고 셀에 랭크 함수를 입력하고 첫 번째 값은 학생 점수, 두 번째 값은 B열을 입력합니다. 이 값을 아래쪽 행들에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모든 학생의 등수가 매겨집니다. 이 등수에서 순위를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꼬릿말 행의 최저 대신 다른 함수를 넣어서 찾아보겠습니다. 상위 삼에는 라지 함수를 넣고 값에는 B열과 삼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구십사 점부터 위로 세 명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위 삼에는 스몰 함수와 B열에 삼을 입력합니다. 그럼 육십칠부터 세 명이 있다는 것을 표시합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조건 하이라이트를 적용합니다. 셀 옵션의 조건 하이라이트 규칙을 추가합니다. 다음보다 크거나 같음을 조건으로 상위 삼의 점수 셀을 선택합니다. 채우기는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조건 하이라이트의 규칙을 추가하고 다음보다 작거나 같음을 넣고 하위 삼을 조건으로 선택합니다. 채우기는 빨간색으로 넣겠습니다. 순위 열은 이제 필요가 없으므로 삭제하겠습니다.
꼭 시험 점수가 아니라 이름을 강조할 수도 있겠습니다. 즉, 시험 점수에 따라서 다른 셀에 조건 하이라이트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름과 점수는 연결시켜서 조건을 적용하는 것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가능은 합니다. 상위 세 명의 이름을 강조하는 조건 하이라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셀에 먼저 점수를 넣고 같거나 큼을 입력하고 상위 삼의 점수 셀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참과 거짓의 값이 표시됩니다. 수식을 아래 셀들에 붙여넣습니다. 상위 삼의 셀에 참값이 표시됩니다. 참과 거짓으로 표시되는 대신에 이름을 표시하도록 조건식을 변경하겠습니다. 입력된 수식의 맨 앞에 if 함수를 추가하고 값이 참이면 이름 셀을 표시하고 거짓이면 아무것도 표시하지 않도록 따옴표를 입력합니다. 이 수식을 아래 셀들에 붙여넣습니다. 이제 상위 세 명의 이름이 표시되고 나머지 셀들은 빈칸으로 남습니다. 학생 이름들이 들어있는 A열을 선택하고 조건 하이라이트를 적용합니다. 조건 하이라이트 규칙은 텍스트에서 다음과 같은 텍스트를 선택하고 조건이 들어있는 상위 삼 셀을 조건으로 넣습니다. 이 셀에 행이나 열이 고정되어 있지 않으므로 아래쪽 셀들에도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조건 하이라이트는 빨간색 텍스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셀을 아래쪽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럼 점수가 상위 세 명인 학생들의 이름만 빨간색으로 강조됩니다. 이상으로 넘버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건 하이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